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랜만에 또 멀리 떠나볼까 합니다. 여러 군데 가고 싶었던 대상이 있었어요. 근데 좀 지역에 비해서는 뭐 숙박료가 너무 비싸고 교통비가 너무 비싼 데다가 뭐 그렇게 특징적인 거를 아직은 못 찾아가지고, 원래는 좀 제주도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주도가 돌아오는 항공편이 없어요. 제가 이제 예전하고 다르게 스케줄이 바뀌어가지고 주말을 이용해서 다녀와야 되다 보니까 일요일날 <laughs> 저녁에 돌아오는 게 없어가지고 찾다 찾다가 부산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부산이 좀 가성비가 좋아요. 나름 멀리 가면 비행기 타고 멀리 가면서 돌아올 때 좀 숙박비도 괜찮은 편이고, 거기에 또 여러 차이나타운이나 이런 중식 관련된 쪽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성비 좋은 부산을 두 번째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박 3일이고요. 예전처럼 그렇게 뭐 한 끼마다 계속 중식을 먹는 건 아니고 3끼 정도? 3끼 이상은 먹을 것 같습니다. 4끼가 될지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합쳐서 4끼인데 아무튼 3끼 이상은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아침 먹긴 했는데 이 지금 1시 반 비행기라서 부산 도착하면은 3시, 4시 될 것 같아가지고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좀 먹어볼 거를 좀 간단히 사보겠습니다. 먹고 싶은 리챔 참치마요, 요거 맛있어 보여서 갖고 왔고요. 짜지 않아서 건강한다고 하는데 뭐 먹어봐야 알 것 같고, 스니커즈 요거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로 이게 길게 있는 게 아니라 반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두 개 있는 거예요. 하나 먹으면은 뜯었기 때문에 다 먹긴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처음 먹어보는 소금 커피. 뭔 소금 커피. 대만에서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대만 써있다. 대만 85도씨 소금 커피. 좀 두꺼운 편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참치 마요가 전반적으로 맛을 잡고 있고 단무지가 아삭한 식감을 <laughs> 나 왜 이러지? <laughs> 그냥 편하게 먹으면 되는데. <laughs>
마스크가 내려오면 앞으로 잡아당겨 코와 입에 대시고 끈으로 머리에 고정해 주세요.
자, 부산역 두 번째 중식 여행을 시작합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laughs> 제가 자주 일본에서 이용했던 그 호텔, 느낌 그대로 살려서 왔습니다. 아, 회원카드를 안 갖고 와가지고 제가 지금 물어봤더니 다행히 앱을 깔면 확인 가능하다고 해서 앱 깔아서 확인했고요. 포인트는 다행히 쌓고 뭐 이렇게 추가 요금 없이 다행히 숙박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오, 부산역 바로 보이네. 좋네. 살아있네. 부산역이 맞죠? 그 전에 오래된 구독자분 중에 후아유님이라고 있어요. 그분께서 제가 저번에 이제 1차 부산 여행에서 제 해운대에서 지금 빠꾸 먹었잖아요. 그걸 보시고 해운대 쪽에 딤타오라고 있으니까 딤섬 전문점이니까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검색.
부산 도시철도로 갈 수 있는 관광 <laughs> 노선도입니다. 꽤 많이 있는데 그렇게 눈에 띄는 곳은 이게 막 가고 싶은 곳은 몇 개 안 나오더라고요. 백신 맞아가지고 어디 많이 싸돌아다닐 수도 없고 그냥 호텔에서 짱 박혀서 쉬는 게 <laughs> 답 아닐까 싶습니다. 우선은 고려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의도치 않게 평소엔 가지도 않던 베스킨라빈스가 갑자기 땡겨서 이 주변에는 없더라고요. 주변에 없어서 던킨도너스가 있으면 주변에 베스킨라빈스가 있는 편인데 왜 안 보이지? 여기 안에 있을. 네, 아침입니다. 아침밥을 먹어야겠죠. 간단하게 먹기 위해서 빵, 치즈 브레드, 콰트로 치즈 브레드를 샀습니다. 이게 가격 대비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부산우유. 열받는 게 <laughs> 이걸 어저께 편의점에서 샀는데 이거를 조식으로 주네. 이것도 부산우유인데 고칼슘이고 이건 더 담다고 뭘 더 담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지금 봤네. 아무튼 뭐 얼떨결에 우유가 두 개가 돼버렸어요. 우유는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걸로 아침 간단히 먹고 이따가 점심 먹어야 되니까. 이 정도에 1,500원이면은 1,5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괜찮은 거 아닌가요? 저희 거의 제 얼굴만 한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 코만 한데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건 돈 주고 산 거니까 이거 먼저 먹을게요. 빵을 먼저 먹고 먹어서 그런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뭐 엄청나게 <laughs> 맛있는 우유는 아니고 그냥 우유? 우유가 너무 차서 그런가? 간단하게 때우기는 뭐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먹으니까 피자 먹고 싶다. <laughs> 아, 오징어면 오징어고 문어면 문어지. 문어만 오징어는 뭐야? 응? 되게 궁금해서 사봤어요. 이런 것도 다 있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어맛 오징어. 문어맛 오징어래요. <laughs> 느껴지긴 느껴지네. 신기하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문어맛 오징어예요. 오징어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거, 거기에 문어를 이제 착향하거나 아니면은 문어 그 즙 뭐 이런 걸 해가지고 향신료 넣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넣은 것 같아요. 맛은 있네. 오징어 가공식품이 좀 비싸긴 한데 요만큼 들고 2,500원이에요. 궁금해서 사봤는데 맛있네. 이거 아침에 나눠주는 우유 먹어야지 또. 칼슘 2배. 이것도 건강을 더 담다네. 이것도 더 담다였는데 아까 그건 그냥 건강을 더 담다였나 보다. 이게 오징어잖아요. 오징어다 보니까 술 같은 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어저께 제가 코로나 백신 화이자로 2차 맞았거든요.
그래서 좀 술은 피하고 싶어요. 뭐 자주 마시는 것도 아니긴 하지만. 맞았는데 멀쩡한데요. 여기만 조금 뻐근하고 맞은 데만 별 반응이 없어. <laughs> 2차까지 다 맞으면 미국 가도 되는 건데 미국이나 갈까? <laughs> 중식 먹으러? <laughs> 코로나 많이 좋아지면 나중에 시간 될 때 미국 가서, 원래 2020년에 그걸 하려고 했었어요. 미국 가서 찍는 거를. 2월 달인가 제가 뭐 코로나 얘기는 들었는데 뭐 여름에는 끝나겠지. 예전에 신종플루 때 그렇게 오래 안 갔으니까. 그래서 9월 이제 추석 전주로 해가지고 한 일주일인가 그 정도 미국 갔다 오려고 티켓팅을 했었는데 <laughs> 끝나질 않아가지고 무산됐죠. 코로나 좀 많이 풀리고 이제 코로나에 대한 걱정이 없을 때쯤 그런 거가 언제 있었냐는 등 뭐 아니면은 뭐 추억처럼 얘기할 때 그때쯤 한번 미국 가서 중식 먹으러 미국 한번 갈게요. 너무 멀어. 오고 가는 시간이 너무 길고 시간을 못 빼요. 문어맛 오징어는 실제로 문어맛 오징어였네요. 이따가 중식 촬영하러, 이번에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제가 가려고 하는 곳들이 거의 다 해운대 쪽에 있더라고요. 숙소를 해운대 쪽으로 잡을 걸 <laughs> 그랬나 봐. 자꾸 1시간 넘게 거기까지 가가지고 찍고 또 오늘 거기 근처 가가지고 찍어야 되고. 오늘은 좀 이렇게 편하게 일할 때 입는 옷 같은 거 사려고 H&M하고 청바지 사러 H&M하고 막 입는 잠바 이런 걸로 해가지고 유니클로 좀 갔다 오려고 하는데 거기도 다 해운대에 있던데. 해운대인가? 아, 센텀시티. 그 방향이었어요. 중식 먹기 전에 오늘 올려야 될 거 마지막 작업하고 올리고 오늘 갈 때 좀 정리한 다음에 떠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갈 곳은 부산 감만동 쪽에 있는 쌍희반점입니다.
쌍희반점은 중국 산동성에서 오신 화교 몇 년 됐다 이런 얘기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오래됐다 얘기는 있고, 이미 인기가 많아가지고 유명세를, 저는 이제 수초면은 어떤 건지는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오늘 아마 처음 쌍희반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맛있게 먹고 다음 일정으로 넘어갑니다. 아, 확실히 롯데가 이런 거는 잘 만들어요. 여기 롯데거든요. 롯데? 롯데 쪽. 그리고 저쪽이 신세계 쪽이에요. 우선 신세계 보려고 온 건데, 아, 이거 멋있네. 뭐 로마 온 거 같네. 롯데. 찾았습니다. H&M. 바지 좀 사고 그래야지. 옷은 안 사기로 했고 그냥 안에 좀 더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상 살려니까 귀찮아졌어요. <laughs> 여기 되게 넓다. 신세계 백화점하고 신세계 몰하고 일렉트로시티 이런 거 다 겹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층별 안내도 봤을 때는 이게 뭔가 있는데, 그냥 저 아는 브랜드가 이 3층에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나 구경하고 갈까 하고서는 왔었는데, H&M도 찾고 안쪽에 조금만 더 둘러보고 롯데백화점도 한번 봐봐야겠습니다.
애플 reseller 매장이 보여서 새로 나온 아이폰 13 구경 좀 하다 가야겠습니다. 보고 싶었는데. 와, 프로는 색깔 진짜 좋다. 이거 좋아 좋아. 와, 크다. 옆으로 이게 넓게 잡히네. 아, 이게 시에라 블루구나.
이렇게 핑크 정도요?
뭐 시에라 블루 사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나쁘지 아, 이 미는데 이거는. 아, 어쨌든 근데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되게 크다 진짜. 와, 크기 비교. 맥스, 이게 맥스예요. 맥스 엄청 크네. 근데 보니까 좀 저같이 눈 나쁜 사람들한테는 맥스가 확실히 조금 무거울지 몰라도 좋아 보이네요. 미니는 너무 조그마고 지금 X 쓰고 있는데 맥스가 한번 써보고 싶긴 해요. 유니클로입니다. 제가 뭐 유니클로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거의 안 샀는데 좀 뭐랄까 막 쓰는 옷 하나 좀 한두 개 정도 살까 생각해서. 야, H&M보다 더 비싸네? 이것도 살까 생각했었는데 야, 이 돈 주고 못 사겠다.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브랜드 있는 거 싸게 사는 게 낫겠다. 역시 유니클로는 나랑 안 맞아. 경주빵 달인도 있었네. 좀 궁금해지는데 맛있어 보이긴 해요. 근데 부산 와서 경주빵을 사갈 수는 없지 않나? 아니 여기 뭐 아저씨가 안 나와 있고 판매하시는 분이 나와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나와 있으면 조금 더 신뢰가 갈 텐데. 경주빵 10개짜리 하나 하고요. 계피빵 10개짜리 하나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부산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까지 왔는데 안 먹고 갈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돼지국밥 중에서 가장 리뷰수가 많은 곳, 그곳을 찾아왔습니다. 쌍둥이 돼지국밥. 예, 뒤에 보시는 간판에 보시는 것처럼 1996년에 오픈을 했고요. 돼지국밥 중에서는 가장 많은 리뷰수를 자랑하고 가장 많은 리뷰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리뷰수만 한 2,000개가 넘어요. 그래서 뭐 그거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한 10년 전에 부산에 왔었을 때 돼지국밥을 한두 번 먹었었거든요. 근데 뭐 유명한 데를 찾아서 먹은 건 아니고 그냥 돼지국밥이 유명하다니까 그나마 이제 보이는 곳 안에서 먹긴 했었는데 뭐 그렇게 좋은 인상을 받진 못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유명하다는 곳에서 돼지국밥 먹으면서 또 그런 이미지에 대해서 벗어나 볼까 합니다. 쌍둥이 돼지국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스킨라빈스 찾았습니다. 돼지국밥 먹고 나오는 길에 베스킨라빈스 찾았어요. 베스킨라빈스에서 먹을 만한 거 있으면 좀 사고 없으면 그냥 가고, 파리바게뜨도 한번 들렸다 가보겠습니다.
부산 중식 일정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 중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갈 곳은 부산 보수동 쪽에 있는 옥성반점입니다. 신발원에서 뭐지? 저거 월병하고 공갈빵이나 좀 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신발원 옆에 먹었네. 야, 엄청 커졌는데? 야, 원래 여기만 있었는데 여기도 신발원이 됐네요. 장사 잘 되나 보네. 마라 만두도 생겼네. 다음에 먹고. 월병하고 공갈빵. 아니, 별거 안 산 것 같은데 <laughs> 엄청 많이 샀네. <laughs> 공갈빵 2개하고 2세트하고 월병 2세트하고 꽈배기가 항상 그 눈에 밟혔거든요. 그래서 꽈배기 하나. <laughs> 웬만한 중식집에서 먹은 가격만큼 나왔어. 이거 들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일정 마치고 잘 돌아갑니다. 맛있게 다 잘 먹었고요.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준 거 위주로 하루에 한 번씩만 중식 먹으면서 마음도 편안하고 몸도 편안하게 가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아마도 뭐 다시 오게 되면은 내년에 올 것 같고요. 한 남은 2개월 동안에는 다른 지역도 관심 있게 좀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